삼십육 점 삼 도.
나 지금 공사 중 나중에 통화할게.
어, 근데 명찰 안 받으신 분요?
그래야 먼지 안 들어가.
최근에 하는 것만
아이. 기지에 재작년에 그 돌아오는 목요일.
여기는 신방님 닮아냐? 어, 그냥 캠핑하고 다 그런 쪽이구나. 아닌가?
실내만 있는 줄 알아.
그냥 옛날엔 그 지어가지고 그냥 초가 그 법당 해요.
간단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무오법정사가 어, 어, 항일항쟁이 일어난 것은 천구백십팔 년 시월 칠일. 그 천구백십팔 년 시월 칠일 그 항일항쟁을 일으키기 위해서는 오 년 전부터 또 천구백십팔 년도에는 사월 달부터 단계적인 아주 계획적인 치밀한 계획을 세워서 그 화승총도 석 대나, 세 개나 마련하고 그 다음에 죽창이니 뭐니 해서 죽창이라든가 이런 걸 만들어서 어, 준비했다라는. 그래서 천구백십팔 년 시월 칠일 기미 독립운동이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. 그러니까 오 개월 먼저 전체적인 참여 인원은 칠백여 명.
엄마 어디 갔어?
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에 보면은 그 요 명패에 애국지사라고 써있고 그 다음에 항일지사. 그럼 항일지사하고 애국지사는 어떤 차이가 있느냐? 차이가 있, 써 있습니까? 안 써 있습니까? 애국지사라고 써 있고 항일지사라고 써 있고. 근데 애국지사로 써 있는 분은 국가보훈처에서 국가유공자로 인정이 돼서 포상을 내린 분이 애국지사고, 항일지사는 항일운동을 하긴 했지만 인정이 안 돼서 그냥 붙일 이름이 없으니까 항일지사로 붙이는 겁니다. 이제 아시겠습니까?